100살 돼도 지켜야 할 라인이 바로 요. 세요, 추언니입니다. 오늘은 이 목과 어깨 라인을 아름답고 날씬하게 가꾸어주는 운동 알려드릴 건데요. 배보다 이 목 라인은 항상 보여지는 부분이잖아요. 배는 옷으로 가려줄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이것은 가려질 수 없어요. 오늘 그 운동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예요. 첫 번째는 이 목 운동이라고 해서 목 운동만 하면 절대로 운동 효과 없고요. 오히려 뒷목 아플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 등입니다. 이 등 세목은 뒤에서 봤을 때 긴 후드티를 입었을 때 등을 가려주는 부분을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것을 근육이라고 생각하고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에 힘 조금만 풀어도 이렇게 돼요. 저도 목이 짧아지고 뒷 승모가 올라오고 얼굴이 커 보입니다. 그 사람이 되죠? 네, 목이 쑥 길어지고 얼굴이 작아 보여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얼굴이 리프팅되고, 그리고 건강과 아름다움에 정말 특히 중요한 등 누르기. 이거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이 자세에서 목 운동 들어갈 거예요. 일단 어깨를 귀 최대한 가깝게 위로 끌어올릴게요. 네, 그리고 툭 내려줄게요. 툭 내려주는데 아래로 끌어당기면서 내려줍니다. 하나, 시작. 둘, 이렇게. 네, 시작. 하나, 등을 누른 상태에서 둘, 이렇게 시작. 셋, 넷, 이렇게. 다섯, 쭉 당겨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만약에 등이 풀린 상태에서 하게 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등을 눌러서 수직 연장선 밑에 맞추어서 등에 힘을 준 채로 움직이셔야 돼요. 이렇게만 돼도 배 라인도 탄탄해져. 전반적인 라인이 예뻐져요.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좀 빠르게. 하나, 둘, 셋, 쭉 밀어. 다섯, 끌어내리는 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이 운동이에요. 하나, 팔꿈치 들어 올리면서 팔 밑근육 끌어 잡아 올리고 다시 제자리로 하면서 어깨 내리고 셋, 넷. 하나, 둘, 쭉, 넷. 하나 대 최대한 둘, 둘, 등으로 끌어내리세요. 어깨를 셋, 넷, 셋, 둘, 끌어내리세요. 셋, 넷. 어깨가 쫙 당기는 느낌. 둘, 네, 다섯, 둘, 셋, 네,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둘, 눌러. 어깨 끌어내려. 셋, 넷, 아홉, 둘, 끌어내려. 셋. 그럼 여기까지 쫙 느낌이 와요. 셋, 마지막 열, 둘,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왔죠? 이렇게 셋, 네, 이 다음에 하나, 둘 하고 셋, 팔꿈치 모아서 하나, 최대한 어깨를 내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어떠세요? 와, 상체 운동이 다 됩니다. 네, 그럼 한 번 더 할 거야. 시작. 하나, 둘, 쭉, 셋, 네, 제자리. 둘, 둘, 쭉, 네, 10번. 셋, 둘, 쭉, 네, 넷, 둘, 쭉. 가슴이 위로 올라가요. 네, 다섯, 둘, 쭉, 네, 여섯, 둘, 쭉, 네, 일곱, 둘, 쭉, 네, 여덟, 둘, 쭉, 아홉, 둘, 쭉, 마지막 열, 둘, 쭉, 정지. 하나, 최대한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리세요. 등에 힘주세요. 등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목이 너무 길어졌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와, 장난 아닙니다. 제대로 하면 정말 장난 아니에요. 마지막 기본 자세 취하시고 시작. 하나, 둘, 쭉, 네, 둘, 둘, 쭉, 네, 셋, 손등, 손바닥, 네, 넷, 둘, 셋, 네, 다섯, 둘, 셋, 네, 여섯, 둘, 쭉, 네, 일곱, 둘, 쭉, 네, 여덟, 둘, 쭉, 네, 아홉, 둘, 쭉, 마지막 열, 둘, 쭉 정지. 등 계속 눌러요. 하나, 힘 풀리면 안 돼요. 여기 쭉 늘어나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바른 자세 취하고 손 어깨 위에 올려줄게요. 하나, 가슴 확장, 둘, 이렇게 셋, 넷, 가슴 늘리면서 다섯, 짧아지기 쉬운 앞가슴 근육 늘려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가슴 셋, 넷, 다섯, 여섯, 팔꿈치 모아서 일곱, 여덟, 아홉, 야, 후. 어깨 늘려주세요. 목선 늘려주세요. 옆목선 늘려주고 앞목선. 팔 윗선까지 운동이 쫙 된 느낌이 들 거예요. 요 라인 정말 중요해요. 요 라인은 우아해 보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이가 100살 돼도 지켜야 할 라인이 바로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과 등 라인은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점 여러분 명심하시고, 마이너스 17살이잖아요. 우리가 정말 더 젊고 건강하게, 요즘엔 110세대라고 합니다. 110살까지 산대요. 우리가 아름답고 건강하게 열심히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운동 힘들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 화이팅! 열심히 자주자주 해줄수록 좋아요. 친구 기다릴 때 카페에서 아니면 할 일 없을 때 생각날 때 요 영상 들고 같이 해주세요. 아셨죠? 네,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